현우야! 제발 문 좀 열어봐! 엄마 때문에 숨이 막혀.
힘내라는 말이 내 아이를 더 외롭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죽고 싶다는 자식의 말보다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그건 바로 그 아이의 눈동자에서 빛이 완전히 사라진 걸 지켜보는 일입니다. 제가 했던 그 수많은 힘내라는 위로가 사실은 내 아이를 벼랑 끝으로 밀고 있었다는 걸 저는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적막한 공기가 온 집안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습니다. 거실 시계의 초침 소리가 마치 심장을 망치로 두드리는 날카로운 금속음처럼 들립니다. 나는 숨을 죽인 채로 아들의 방문 앞에 서 있습니다. 손끝에 닿는 차가운 문고리가 마치 얼음덩어리처럼 느껴져서 온몸에 소름이 돋아납니다. 이 문 너머에는 내 아들이 어둠 속에 몸을 숨긴 채 긴 시간을 버티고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버티는 게 아니라 서서히 무너져 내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코끝을 스치는 희미한 냄새. 오랫동안 환기하지 않은 방에서 배어나오는 눅눅한 곰팡이와 땀냄새가 뒤섞인 그 비릿한 냄새가 내 폐부를 찌릅니다. 나는 문고리를 잡은 손에 천천히 힘을 주어봅니다. 하지만 문은 꿈쩍도 하지 않고 무거운 침묵만을 내뱉습니다. 현우야, 엄마야. 잠깐 문 좀 열어볼래? 내 목소리는 힘없이 떨리며 바닥으로 툭 떨어집니다. 대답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오직 아들의 거친 숨소리만이 문틈 사이로 가늘게 새어나옵니다. 그 숨소리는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이 마지막으로 내뱉는 간절한 비명처럼 들립니다. 내 심장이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쿵, 쿵, 쿵. 귓가에 내 혈관이 터질 듯 울리는 소리가 선명합니다. 갑자기 방 안에서 무언가 바닥으로 툭 떨어지는 둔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내 눈동자가 커다랗게 흔들리고 입술은 파랗게 질려버립니다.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설마 내 아들이 정말로 나쁜 마음을 먹은 건 아닐까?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손바닥에 축축하게 땀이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나는 미친 듯이 문고리를 돌리고 또 돌려봅니다. 현우야, 대답해봐. 현우야, 엄마 무서워. 비명이 입 밖으로 터져나오지만 방 안은 여전히 지독하게 고요하기만 합니다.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려 입술가에 닿았을 때 그 짠맛이 내 심장을 갈기갈기 찢어놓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반항이 아닙니다. 이것은 내 자식이 세상으로부터 완전히 등을 돌리겠다는 처절한 선언이었습니다. 어쩌다 우리 가족이 이렇게 벼랑 끝까지 밀려와 서로를 잃어버리게 된 걸까요? 나는 차가운 바닥에 주저앉아 닫힌 문을 붙잡고 소리 없는 통곡을 내뱉습니다. 삼 년 전만 해도 우리 집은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평범하고 화목한 곳이었습니다. 내 아들 현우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번듯한 대기업에 입사해서 우리 부부의 자랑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빳빳하게 다려진 와이셔츠를 입고 현관을 나설 때 현우의 뒷모습은 당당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현우의 어깨가 조금씩 아래로 처지기 시작했습니다. 퇴근하고 돌아온 아이의 눈은 생기를 잃고 텅 비어 있었고 말수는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피곤해서 그래요, 엄마. 그렇게 말하며 방으로 들어가는 아이의 등 뒤에서 이상한 한기가 느껴졌습니다. 그때만 해도 나는 그게 그저 사회생활의 고단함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월요일 아침이었습니다. 평소라면 벌써 출근 준비를 끝내야 할 시간인데도 방 안은 죽은 듯 조용했습니다. 나는 의아한 마음에 아이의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현우야, 늦겠다. 얼른 일어나야지. 방 안에서 돌아온 대답은 전혀 예상치 못한 것이었습니다. 엄마, 나 오늘 못 나가겠어. 숨이 안 쉬어져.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현우는 이불을 머리끝까지 뒤집어 쓰고 아이처럼 덜덜 떨고 있었습니다. 방 안의 온도는 분명 따뜻했는데 내 손끝에 닿은 아이의 팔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동공은 초점을 잃고 흔들렸고 입술은 하얗게 일어나 바짝 메말라 있었습니다. 결국 현우는 그날 이후로 다시는 회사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일주일, 그 다음은 한 달. 시간이 흐를수록 아이는 자신만의 요새로 숨어들었습니다. 낮에는 커튼을 꽉 닫아놓아 어둠 속에 자신을 가두었고 밤에는 유령처럼 거실을 잠깐 배회하다 사라졌습니다. 아이가 머무는 방에서는 삶의 냄새가 사라지고 먼지와 정체 모를 무기력함만이 켜켜이 쌓여갔습니다. 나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속이 새까맣게 타들어갔습니다. 맛있는 반찬을 해서 방 앞에 갖다 놓아도 아이는 숟가락 하나 들 힘조차 없어 보였습니다. 집안의 공기는 마치 끈적끈적한 늪처럼 변해 우리 가족의 발목을 천천히 잡아당겼습니다. 남편은 거실에서 담배만 태웠고 나는 주방 구석에서 몰래 마른 눈물을 훔치는 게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집의 시계는 그날 아침에 멈춰버린 채 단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마음의 병을 앓는다는 게 우리 세대에게는 참으로 생경하고 받아들이기 힘든 일입니다. 나는 현우의 상태를 보며 그저 의지가 약해진 것이라고, 조금만 다독이고 다그치면 다시 일어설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게 내 아이를 죽음으로 몰아넣는 독이 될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한 채 말입니다. 나는 매일 아침 아이의 방문을 거칠게 열어젖히며 소리쳤습니다. 현우야, 햇볕 좀 봐라. 이렇게 누워만 있으면 병이 더 깊어지는 법이야. 내 목소리는 걱정을 담았지만 그 끝은 항상 칼날처럼 날카롭게 서 있었습니다. 아이는 내 잔소리가 시작되면 이불을 더 깊숙이 뒤집어쓰며 자신을 고립시켰습니다. 그럴수록 나는 화가 치밀었습니다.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겨우 이런 일로 무너지느냐는 원망이 가슴 밑바닥에서 부글부글 끓어올랐습니다. 나는 용하다는 한의원을 찾아가 수십만 원짜리 보약을 지어오고 몸에 좋다는 음식들을 상다리가 휘어지게 차렸습니다. 이거 먹고 힘 좀 내. 내 아빠 보기 미안하지도 않니? 아이는 내미는 약사발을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때 아이의 눈동자에는 슬픔보다 더 깊은 절망의 그림자가 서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종교에 매달려 기도를 하고 아이 몰래 부적을 써서 베개 밑에 넣어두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부드럽게 달래보고 때로는 모진 말을 내뱉으며 아이를 방 밖으로 끌어내려 온갖 수단을 다 동원했습니다. 남들도 다 힘들게 살아. 너만 유별나게 왜 그러니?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지. 그 말은 아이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 행위였습니다. 숨이 막혀 죽어가는 사람에게 왜 숨을 크게 쉬지 않느냐고 타박하는 꼴이었으니까요. 내 위로가 더해질수록 현우의 방문은 더욱 견고하게 잠겨갔습니다. 방 안에서 들려오는 것은 이따금씩 들리는 헛기침 소리와 깊은 한숨뿐이었습니다. 나는 문 밖에서 아이의 기척을 살피며 귀를 바짝 갖다 댔습니다. 차가운 벽 너머로 전해지는 아이의 외로움이 느껴졌지만 나는 그것을 외면했습니다. 아니, 사실은 무서웠던 겁니다. 내 아들이 내가 알던 그 아이가 아닐지도 모른다는 사실이 도저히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더 큰 소리로 아이를 닥달하고 몰아붙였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아이의 목을 조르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에는 내 아집이 너무나도 두터웠습니다.
그날은 유난히도 바람이 차가웠습니다. 거실 창틀을 타고 들어온 황소바람이 내 등줄기를 서늘하게 훑고 지나갔지요. 내 마음도 그 바람처럼 날카롭게 갈라져 있었습니다. 벌써 석 달째 아들은 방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참아왔던 내 인내심이 바닥을 뚫고 분노로 바뀌는 것은 한순간이었습니다. 나는 쟁반을 들고 아들의 방으로 향했습니다. 방문을 세차게 발로 찼습니다. 문이 벽에 부딪히며 쾅 하는 날카로운 소리가 집안 가득 울렸습니다. 방 안은 코를 찌르는 악취와 빛 한 점 없는 어둠뿐이었습니다. 나는 불을 켜고 이불을 걷어냈습니다. 언제까지 이럴 거니? 내가 사람이야? 짐승이야? 내 목소리는 이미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아들은 눈부신 빛에 눈을 찌푸리며 구석으로 몸을 웅크렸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벌레처럼 느껴져서 나는 아이의 어깨를 붙잡고 미친 듯이 흔들어댔습니다. 내 손바닥에 닿은 아들의 어깨는 뼈만 남아서 앙상했습니다. 그 온기는 식어버린 잿더미 같았지요. 그때였습니다. 평소에 말 한마디 없던 현우가 갑자기 내 손을 거칠게 뿌리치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만해. 제발 좀 그만하라고. 아들의 눈동자는 붉게 충혈되어 마치 피눈물을 흘릴 것만 같았습니다. 그 떨리는 입술 사이로 터져나온 건 단순한 화가 아니라 오랫동안 곪아 터진 고름 같은 진심이었습니다. 엄마가 나를 죽이고 있어. 엄마의 그 잔소리가, 그 눈빛이 내 목을 조르고 있다고. 아들은 곁에 있던 물컵을 벽을 향해 던져버렸습니다. 쨍그랑하며 유리가 박살나는 소리가 내 심장에 그대로 박혔습니다. 파편 하나가 내 뺨을 스쳐 지나갔지만 나는 아픔조차 느끼지 못했습니다. 내가 왜 이러는지 알아? 나도 살고 싶어. 나도 미치겠다고. 근데 몸이 안 움직여지는데 어떡해. 아들의 통곡은 짐승의 울부짖음처럼 처절하고도 슬펐습니다. 아이는 바닥에 머리를 짓지으며 울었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아들의 가슴속은 이미 새카맣게 타서 재만 남았는데 나는 거기다 대고 계속해서 부채질을 해대고 있었던 겁니다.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내뱉는 가장 잔인한 진실 앞에 나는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목구멍이 꽉 막힌 것처럼 답답해지고 식은땀이 온몸을 적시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은 다시 이불 속으로 자신을 숨기며 꺽꺽거리는 울음을 토해냈습니다. 나는 깨진 유리 조각처럼 내 마음도 산산조각이 난 채로 방을 도망치듯 빠져나왔습니다.
챕터 삼 자수 삼천십이 자. 댓글 유도 멘트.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가족을 위한다는 마음으로 오히려 상처를 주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힘내라는 말이 때로는 누군가에게는 죽으라는 말보다 더 아프게 들릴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여러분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현재 시점, 정신건강의학과 복도 이 년 전 봄. 챕터 사 무지를 인정하다. 아들의 울부짖음이 환청처럼 귓가에 맴돌아 밤잠을 설쳤습니다. 나는 처음으로 나 자신을 의심했습니다. 내가 알고 있던 사랑이 사실은 아이를 갉아먹는 지독한 독이었을지도 모른다는 공포. 나는 결국 동네 작은 정신건강의학과 병원을 찾았습니다. 내 발걸음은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처럼 무겁고 고통스러웠습니다. 대기실에 앉아있는 내내 누가 나를 볼까봐 고개를 숙였습니다. 진료실 문이 열리고 나이 지긋한 의사 선생님이 따뜻한 눈길로 나를 맞이했습니다. 나는 아이의 상태를 말하며 참았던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가만히 듣더니 차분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님, 우울증은 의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뇌의 에너지가 완전히 고갈되어 손가락 하나 까딱할 힘이 없는 상태죠. 선생님은 책상 위에 놓인 방전된 배터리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충전기가 고장난 배터리에 대고 왜 전기가 안 나오냐고 때리면 배터리는 결국 터져버립니다. 그 말은 내 머리를 둔기로 내리치는 것 같은 충격이었습니다. 나는 아이를 고치려고 한 게 아니라 고장난 아이를 더 부수고 있었습니다. 지금 현우 군에게 필요한 건 정답을 알려주는 훈수가 아니라 아무것도 묻지 않는 기다림입니다. 병원 밖으로 나오자 봄바람이 살랑이며 불어왔습니다. 하지만 내 가슴은 얼음물을 들이켠 것처럼 시리고 아팠습니다. 길가에 핀 민들레조차 제 힘으로 피어난 것 같아 대견해 보였지요. 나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이가 평소에 좋아하던 카스텔라 한 봉지를 샀습니다. 집에 들어서자마자 느껴지는 그 익숙한 침묵과 어둠. 예전 같으면 짜증부터 났겠지만 이제는 미안함에 가슴이 저려왔습니다. 나는 아들의 방문 앞에서 한참을 서성거렸습니다. 방 안에서 들리는 불규칙한 숨소리. 그것은 아이가 아직 살아있다는 가장 슬픈 증거였습니다. 나는 내 무지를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엄마였고 그래서 아이를 더 아프게 했습니다. 그 사실을 인정하고 나니 오히려 마음 한구석이 서늘하게 가라앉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나는 집안의 모든 규칙을 바꿨습니다. 가장 먼저 한 일은 말을 줄이는 것이었죠. 아침마다 방문을 열어젖히던 내 손은 이제 조용히 문 앞에 쟁반을 놓는 용도가 되었습니다. 따뜻한 밥과 국, 그리고 갓 지은 밥에서 피어오르는 하얀 김이 아들에게 전해지길 기도했습니다. 나는 문을 두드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문 밖에서 낮은 목소리로 한마디만 남기고 돌아섰습니다. 밥 여기 뒀다. 천천히 먹으렴. 그 짧은 문장을 내뱉는데 얼마나 많은 인내가 필요했는지 모릅니다. 묻고 싶은 말은 목구멍까지 차올랐지요. 잠은 잘 잤는지, 기분은 어떤지, 언제쯤 세상 밖으로 나올 건지. 하지만 나는 그 말들을 꾹꾹 눌러 삼켰습니다. 내 호기심과 걱정이 아이에게는 폭력이 될 수 있다는 걸 이제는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름의 열기가 방안을 가득 채워도 아이는 에어컨조차 켜지 않았습니다. 나는 거실 에어컨을 강하게 틀고 찬바람이 문틈 사이로 조금이라도 흘러들어가길 바라며 선풍기를 그쪽으로 돌려놓았습니다. 밤이면 거실 불을 모두 끄고 아이가 거실로 나올 수 있는 길을 터주었습니다. 어느 날 새벽 화장실에 가려고 방을 나왔을 때였습니다. 주방에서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들렸지요. 아이가 나와서 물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비친 아들의 그림자가 너무나도 가냘퍼서 당장이라도 달려가 안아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숨을 죽이고 내 방으로 다시 조용히 들어왔습니다. 지금은 아는 척을 하는 게 아이를 다시 방으로 숨게 만드는 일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내 심장은 아들을 향해 뜨겁게 뛰고 있었지만 내 행동은 차갑고도 고요한 얼음판 위를 걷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한 달, 두 달이 지났습니다. 문 앞에 놓인 쟁반의 밥그릇이 조금씩 비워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텅 빈 그릇을 볼 때마다 나는 주방 구석에서 소리 없이 어깨를 들썩이며 울었습니다. 아이가 밥을 먹었다는 것. 그것은 살고 싶다는 아이의 작은 몸짓이었으니까요. 나는 이제 아이를 이해하려 노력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저 아이가 있는 그 어둠 속에 나도 함께 서 있기로 했습니다. 아무 말 없이, 아무런 기대 없이 그저 곁에 있는 것. 그것이 내가 배운 가장 현실적이고도 슬픈 사랑의 방식이었습니다. 계절이 세 번이나 바뀌고 낙엽이 말라 비틀어져 길 위를 나뒹굴던 어느 오후였습니다. 그날도 나는 평소와 다름없이 아들의 방문 앞에 정성껏 준비한 따뜻한 쟁반을 내려놓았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아이가 어릴 적 가장 좋아하던 고등어 조림과 갓 무친 달콤한 시금치였습니다.
쟁반을 내려놓고 돌아서려는데 등 뒤에서 아주 작고 미세한 금속음이 들려왔습니다. 철컥. 그 소리는 마치 멈춰있던 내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드는 전기 충격처럼 강렬했습니다. 나는 숨을 멈춘 채로 그 자리에 그대로 굳었습니다. 심장 박동 소리가 고막을 터뜨릴 듯이 크게 울렸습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여섯 개월 동안 굳게 닫혀있던 그 무거운 철문이 열린 겁니다. 방 안에서 새어나오는 매캐하고 무거운 공기가 내 얼굴목을 훅 하고 덮쳤습니다. 문틈 사이로 보인 것은 까치집처럼 헝클어진 머리에 턱 끝까지 자란 수염을 한 낯선 남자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깊고 슬픈 눈매는 분명히 내 아들 현우였습니다. 현우는 바닥에 놓인 쟁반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무슨 말을 하면 아이가 다시 저 어둠 속으로 도망칠까봐 입술을 꽉 깨물고 참았습니다. 한참을 망설이던 현우가 천천히 손을 뻗어 쟁반을 방 안으로 들였습니다. 그리고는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마치 바람에 흩어지는 낙엽 소리처럼 말했습니다. 엄마, 고마워요. 그 한마디에 내 다리에 힘이 풀려 나는 복도 바닥에 그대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뜨거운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 바닥에 툭, 툭 떨어졌습니다. 아이의 목소리를 들은 게 대체 얼마만인지 가늠조차 안 됐지요. 나는 아이의 방 안으로 함부로 발을 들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주저앉은 채로 아이의 마른 손등을 보았습니다. 그 손등에 피어오른 핏줄이 마치 살아있으려 애쓰는 나무뿌리처럼 느껴졌습니다. 나는 떨리는 손을 뻗어 공중에서 아이의 등을 쓰다듬는 시늉만 했습니다. 닿지 않아도 느껴졌습니다. 아이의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 지독한 외로움과 고통, 그리고 살고 싶다는 간절함이요. 우리는 그렇게 문턱 하나를 사이에 두고 한참 동안 서로의 숨소리를 나눴습니다. 창밖에서 들어오는 가을 햇살이 아들의 발등에 머물렀을 때 나는 비로소 알았습니다. 긴 겨울이 끝나고 드디어 우리 집에 아주 작은 봄이 찾아왔음을요. 방문이 열렸다고 해서 모든 게 마법처럼 한순간에 해결되지는 않았습니다. 우울증이라는 병은 한 번에 떠나는 손님이 아니라 자꾸만 뒤를 돌아보며 머뭇거리는 불청객 같았습니다. 우리는 아주 느린 연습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오 분 동안 밖을 걷는 것이었습니다.
현우는 처음 현관문을 나설 때 마치 벌거벗은 채로 광장에 선 사람처럼 떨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무섭다며 모자를 푹 눌러쓰고 고개를 가슴팍까지 숙였지요. 나는 아들의 차가운 손을 꼭 잡았습니다. 내 손바닥의 온기가 아이의 혈관을 타고 심장까지 닿기를 기도했습니다. 현우야, 엄마 손잡아. 아무도 너 안 봐. 엄마만 봐도 괜찮아. 우리는 아파트 단지 안을 달팽이처럼 느리게 걸었습니다. 아이의 발걸음은 무거웠습니다. 마치 발목에 커다란 모래주머니를 차고 있는 사람 같았지요. 낙엽 밟는 바스락 소리에도 아이는 깜짝깜짝 놀라며 내 뒤로 몸을 숨겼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는 멈춰서서 아이의 등을 천천히 쓸어주었습니다. 호흡이 가빠지는 아이를 위해 함께 깊은 숨을 내뱉었습니다. 후, 아, 괜찮아. 다시 천천히 해보자. 어느 날은 삼 분 만에 집으로 돌아오기도 했고, 어느 날은 아예 현관 밖으로 발조차 떼지 못하기도 했습니다. 그때마다 나는 예전처럼 실망하거나 다그치지 않았습니다. 그저 오늘은 날씨가 별로네라며 아무렇지 않게 웃어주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건 재발이었습니다. 조금 나아지는가 싶다가도 어느 날 갑자기 아이가 다시 어둠 속으로 침잠해버리게 되면 내 심장은 벼랑 끝에서 대롱대롱 매달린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때마다 병원 선생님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비가 오면 잠시 비를 피하고 해가 뜨면 다시 걸으면 됩니다. 멈추는 건 실패가 아니라 휴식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일 년을 멈췄다 걷기를 반복했습니다. 이제 아이는 모자를 벗고 하늘을 올려다볼 줄 알게 되었습니다. 스치는 바람의 냄새가 어떻게 다른지 말해주기도 하고 길가에 핀 이름 모를 들꽃에 잠시 눈길을 머물기도 합니다. 아직 세상 속으로 완벽히 뛰어들지는 못했지만 우리는 이제 압니다. 천천히 걷는 이 길이 결국은 우리를 삶이라는 목적지로 데려다 줄 것이라는 사실을요. 오늘 우리 집 식탁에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된장찌개가 놓여 있습니다. 아들은 이제 제 손으로 수저를 놓고 밥을 풉니다. 예전처럼 활기찬 모습은 아니지만 그의 얼굴에는 이제 잔잔한 평온함이 서려 있습니다. 우울증은 여전히 아이의 그림자 속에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그 그림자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빛이 있으면 그림자가 있는 게 당연하다는 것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우울증을 겪는 가족을 돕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 무엇이냐고 누군가 내게 묻는다면 나는 이제 자신 있게 말해줄 수 있습니다. 그저 그 사람의 공기가 되어주세요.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숨을 쉬게 해주고 우리 몸을 감싸 안아줍니다.
아무것도 묻지 않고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그저 그가 숨쉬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를 사랑해주는 것. 그것이 죽어가는 영혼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유일한 기적임을 나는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이제 큰 꿈을 꾸지 않습니다. 그저 오늘 하루 함께 웃고 따뜻한 밥을 나눠 먹고 서로의 체온을 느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믿습니다. 내 아들 현우는 이제 자신의 아픔을 기록하는 작은 블로그를 시작했습니다. 비슷한 고통을 겪는 다른 청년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며 작은 위로를 건네고 있지요. 아픔이 상처가 되고 그 상처가 다시 누군가를 치유하는 약이 되는 과정을 지켜보는 것은 경이로운 일입니다. 우리 가족의 시계는 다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느리지만 단단하게 서로를 향한 믿음의 동력으로요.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굳게 닫힌 방문 앞에서 가슴을 쥐어짜며 울고 계신 어머님, 아버님이 계신가요? 제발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그리고 아이를 재촉하지 마세요. 그저 그 문 밖에서 당신의 온기를 전해주세요. 사랑은 정답을 찾아주는 게 아니라 함께 길을 잃어주는 것이니까요. 오늘 밤 당신의 소중한 사람이 깊은 잠을 잘 수 있기를, 그리고 내일 아침 희미한 빛이라도 마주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우울증이라는 깊은 늪에서 서로의 손을 놓지 않았던 한 가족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어떤 울림이 되었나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서로에게 가장 큰 상처를 주기도 하지만 결국 우리를 다시 살게 하는 것도 가족의 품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지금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에게 힘내라는 말 대신 애썼다는 말 한마디 건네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따뜻한 사연과 응원의 댓글은 고립된 누군가에게 세상 밖으로 나오는 첫 번째 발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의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마음을 보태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황혼 이혼의 위기에서 다시 신혼의 설렘을 찾은 어느 노부부의 감동적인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마음을 읽어드리는 사연 전문 작가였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가족을 위한다는 마음으로 오히려 상처를 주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힘내라는 말이 때로는 누군가에게는 죽으라는 말보다 더 아프게 들릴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여러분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